여러분들께 솔리드 닥터의 문제 인식 기능 중 Multiple Boundary라는 인식 방식과 해결 방법에 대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솔리드 닥터를 실행해 보게 되면 하나의 Multiple boundary라는 항목과 네 개의 Large Vertex라는 항목으로 총 다섯 가지의 문제점이 발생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. Multiple boundary라는 것은 선택되어진 다음 같은 면 안에 하나 이상의 경계 boundary가 포함이 되어져 있다는, 즉 선택 영역의 내부 성분적인 문제를 뜻하게 됩니다. 자, 이러한 경우에 손쉽게 Automatic Repair라는 기능을 통해서 문제점을 해결해 보겠습니다. 자, 다음과 같이 Multiple boundary라는 부분이 수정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계속해서 자, vertex 영역, 총 네 개의 vertex 영역의 오류에 대해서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는데요. 이러한 vertex라는 오류는 인접하고 있는 면들끼리의 공차 차이 때문에 면들 사이에 연결 상태가 좋지 못한 경우가 발생을 했을 때 인식을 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동일하게 Automatic Repair라는 기능을 통해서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과 같이 전체적인 영역이 모두 다 손쉽게 오류 수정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. 최종적으로 다시 재검사를 실행하겠습니다. 다음과 같이 모든 문제가 해결된 솔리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